안녕하십니까. 바이블 내비게이션의 저자 양소지입니다. 1년 중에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날을 우리는 동지 혹은 동짓날이라 부릅니다. 밤이 길다는 것은 그만큼 어둠이 깊다는 뜻입니다. 동지를 지나면 혹독한 겨울 추위가 닥쳐옵니다. 낮이 짧아 그만큼 햇볕을 적게 받은 영향 때문이죠. 동지를 지나면 그날부터 낮이 서서히 길어지면서 봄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동짓날에 되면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팥죽을 쑤어 먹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 풍습은 오늘날에도 사라지지 않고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풍습이 성경에 나오는 유월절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이런 생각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은 그것에 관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올리기 전에 먼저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한 번만 눌러주시고 이런 엄지척 모양은 제 방송을 보시는 그때마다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유월절은 유대인들이 구약시대 출애굽 이후에 지켜온 명절입니다. 유월절의 뜻이 무엇입니까? 뭔가가 찾아왔다가 그냥 지나갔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집집마다 죽음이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그날을 명절로 승화시켜 유월절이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 곧 야곱의 12아들과 그 자손들이 애굽 땅에서 억압을 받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모세를 지도자로 삼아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켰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 마지막 재앙이 바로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집집마다 대를 이을 큰아들을 죽도록 하셨는데 그 재난을 피할 방법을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알려주셨습니다. 출애굽기 12장 21절 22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모세의 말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대문의 인방과 문설주에 뿌렸습니다. 애굽 땅의 10번째 재앙이 시작되자 그 땅의 모든 집에서 장자가 죽어 온 땅에 통곡의 소리가 넘쳐났지만 이렇게 대문에 양의 피를 뿌린 이스라엘의 집에는 죽음의 재난이 덮치지 않고 바람처럼 지나갔습니다. 죽음의 권세가 그 집에 머물지 않고 문설주의 피를 보고 그냥 지나갔다 하여 유월절이라 부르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2장 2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이스라엘의 유월절은 마치 우리나라의 8.15 해방과도 같습니다. 애굽의 억압에서 해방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날 왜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대문에 뿌리라 하셨을까요? 그 어린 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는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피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죽음이라는 벌이 세상에 왔습니다. 아담이 죄인이었으므로 그의 후손들은 모두 죄인이며 모두 죽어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을 피하여 단 하나 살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 사망 권세가 나를 지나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7절 말씀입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의 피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가 우리의 죄를 씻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놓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러므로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문에 바를 어린 양의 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피요 그 그림자였던 것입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유월절과 우리 민족의 동짓날 팥죽을 쏘먹는 풍습과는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 이에 대해 대다수 사람들은 팥죽을 쑤어 먹으면 집안으로 악귀가 들어오는 것을 막아준다고 말합니다. 악귀가 집안으로 들어오려다가 그 붉은 팥죽을 보고 두려워 들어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동짓날 이런 팥죽을 드셔보셨나요? 팥죽을 보십시오. 피처럼 진하지는 않지만 피처럼 붉은색입니다. 악귀가 붉은 것을 무서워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뭔가 느낌이 오지요? 지금은 없어졌지만 불과 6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동짓날 팥죽을 쑤면 옹심이는 사람이 건져먹고 국물 일부는 대야에 담아 수수 빗자루에 적셔서 집안 사방 외벽에 뿌려댔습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팥물은 벽면에 이러한 벽화를 그려냈는데 그 모양이 제각각 달랐으므로 아이들은 이걸 바라보며 신기해하기도 했습니다. 어른들은 악귀란 놈이 이 붉은 자죽을 보고 무서워 범접을 못한다고 가르쳐왔습니다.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피뿌림과 우리 민족의 팥국을 뿌림을 보면 뭔가 상통한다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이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이외에도 우리 민족의 전래 풍습들이 이스라엘 민족과 유사한 경우는 허다합니다. 고조선의 천제단에서부터 관혼상제 등 여러 세시 풍습들이 유대인들의 그것과 닮은 경우가 허다하단 말씀입니다. 이에 관해서는 나중에 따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짓날에 우리 민족이 집안 벽면에 짐승의 피를 뿌리지 못하고 피를 연상시키는 붉은 팥국물을 뿌려댄 풍습은 뭘 의미할까요? 기나긴 밤에서 벗어나려는 몸부림은 아닐까요? 이러한 내용 말고 이러한 내용을 알고 나면 아쉬움이 조금 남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흉내만 내고 만 꼴 같아서 말입니다. 여기 유대 달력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민족의 해방절인 유월절은 유대력으로 아빕월 15일입니다. 아빕월은 니산월이라고도 합니다. 이 달은 유대 달력으로 1월에 해당하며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태양력으로는 3, 4월에 해당됩니다. 새로운 계절, 봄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우리 민족이 팥죽을 쑤는 때를 밤이 가장 길었다가 이제부터 낮의 길이가 길어지기 시작하는 그 시점으로 삼은 것은 유대인들의 경우와 유사하며 또 슬기롭다는 생각까지 들기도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저마다 신앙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무신론자라고요? 그런 말씀 마십시오. 자기도 모르는 신앙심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정신병자가 아닌 이상 사람의 생사화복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다들 자신이 좋은 일을 하면 기분이 좋고 나쁜 일을 하게 되면 껄쩍지근하지 않나요? 이러한 기본 양심은 누구나 마음에 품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러한 신앙심을 바로 회복하고 올바로 사용하는 것이야말로 자신의 운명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거룩한 작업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유월절을 통해 해방이 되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죽음의 땅에서 생명의 땅으로 옮겨간 것입니다. 여기서 문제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뿌린 것처럼 세상 만물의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유월절 방법으로 나의 운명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놓는 일입니다. 우리 민족이 관습적으로 해왔던 팥국물 뿌리기로 흉내만 내는 그런 식의 방법으로는 악귀를 쫓아내거나 죽음을 넘어 영원한 생명을 얻어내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가 그렇습니다. 세상 거개의 종교가 나쁜 것을 추종하거나 가르치거나 인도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일부 사이비 종교들이 문제가 되고 있기는 하지만요. 죽음을 뛰어넘는 유월절의 진정한 의미, 이제 아셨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이외의 모든 종교는 좋은 것을 가르칠지는 모르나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놓는 경우는 어느 한 곳도 없습니다. 오늘 우리 민족의 팥죽 신앙과 유대인들의 어린 양 피의 신앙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십시오.